이번 시간에는 ACB, 즉 기중 차단기가 차단 동작된 후 복전을 위한 차단기 투입 작업 시에 자동 투입 준비 상태가 되지 못하여 수동으로 투입하는 방법을 실무를 중심으로 하는 도상과 시연 영상으로 배달하겠습니다. 처음 전기통을 방문하신 분께서는 구독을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댓글은 더 많은 정보를 지속적으로 만들어 배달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저압측 전로 메인 차단기로 사용 중인 ACB 전면 판넬 사진입니다. 어떠한 원인으로 인해 ACB가 동작, 저압측 전로를 차단 상태로 되어 전원 공급을 위해 차단기를 투입시키려고 합니다. 기중 차단기 내부 제어용 동작 전원이 정상적인 경우에는 그림과 같은 위치에 노란색 바탕에 charged로 표시되며 녹색 Push On 버튼을 누르면 부하측 전로에 특별한 이상이 없으면 ACB가 동작되어 전원은 복전됩니다. 그러나 그림과 같은 위치에 discharged로 표시된 경우에는 녹색 Push On 버튼을 누른 경우에도 ACB는 동작하지 않으므로 전기 기술자가 직접 수동으로 투입해야 합니다. 평소에 도상으로 시뮬레이션 해두시면 이런 상황에서 당황하지 않고 차분하게 대처할 수 있으므로 다음 실제 시연 영상을 보시고 ACB 수동 투입 방법을 눈으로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지금 현재 discharge고 on 상태입니다. 예. Off를 할 때는 discharge charging이 안 돼도 off는 가능합니다. 보시면은 예, off가 되고 다시 on을 하려면은 charging을 하지 않으면 on이 되지 않습니다. 그때는 이 레바로 예, 그냥 가볍게 제껴줍니다. Discharge가 charge로 바뀔 때까지 charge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은 on을 누르면 투입이 됩니다. 그리고 discharge가 되고 off 할 때는 discharge에도 off는 가능합니다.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안전한 일상이 되시길 바랍니다. 전기통은 생활에 필요한 전기 지식과 전기 기술자 현장 실무 업무에 필요한 전기 관련 실무 정보를 지속적으로 발굴하여 배달토록 하겠습니다.